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레반테 엘체 축구와 관련하여서 레반테는 최근 이번의 경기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 중입니다. 엘체는 어느덧 순위를 십삼 위까지 끌어올린 곳으로 레반테는 아틀레티코전 승리에 이어서 셀타 원정에서도 승점 일 점을 가져온 곳입니다. 최하위로 강등이 유력한 상황이긴 하지만 분위기 전환의 토대를 마련을 한 곳으로 두아르테와 피에르 등 최종적인 수비는 백포에서 백삼로 전환을 한 최근에는 더 안정감을 찾기도 하였고 페페루와 멜레로가 중원에서의 싸움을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무엇보다 마르티와 모랄레스, 고메즈 등 최전방에서의 공격적인 자원들이 개선이 된 경기력으로 경기에 임하는 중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엘체는 지난 라운드에 라요를 제압을 하고 안정적으로 순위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삼 승을 따냈는데 비아레알과 라요 등 만만치 않은 상대로 모두 승리를 하였고 원정에서는 승점 추가에 고전을 하였지만 레알을 상대로 무승부 경기를 하면서 후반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 경기에 있어서는 지난 경기를 징계로 빠진 볼란치 건바우가 돌아오기에 마스카렐과 함께 중원을 지킬 수 있고 밀라와 카리쇼가 최전방을 책임질 것 같습니다. 레반테, 엘체 이 두 곳에 있어서 레반테가 공격적으로 홈경기에 임하긴 하겠지만 엘체는 원정에서 실리를 위해서 승점 일 점을 노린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건바우를 필두로 하여서 중원에서의 수비력이 강한 엘체이기도 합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접전을 보고 있는데 레반테는 모랄레스와 마르티 등 검증이 된 공격적인 자원을 앞세워서 홈에서 승리를 노립니다. 그렇지만 엘체 수비 라인은 건바우의 지원 아래 상대 공세에 충분하게 대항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레반테 역시나 밀라와 조선 카리쇼 등 역습에 능한 엘체 전방 선수들을 막아내기 위한 수비적인 움직임이 필요하기에 라인을 쉽게 올릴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레반테 리그에서는 이십일 호 패패패 승무 리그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무째 패배가 없으나 여전히 독보적인 꼴찌입니다. 이번 시즌에 있어서 처참한 경기력의 연속으로 리그에서는 스물다섯 경기 이 승 구 무 십사 패 단 이 승만을 기록 중으로 사실상으로는 강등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선전을 기대를 하기에는 어렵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곳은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과 함께 역습을 통하여서 득점을 노리고 있는 곳입니다. 라시 감독은 사 슬래시 사 이, 사 삼 슬래시 삼, 사 슬래시 일, 사 슬래시 이, 오 슬래시 삼 이, 삼 사 슬래시 삼, 삼 슬래시 사 이 슬래시 일 등 다양하게 전술에 대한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 번번이 실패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반테 엘체 축구 잦은 전술 변화로 인하여서 선수들 역시나 어수선한 분위기에 놓여져 있는 곳입니다. 약체팀이라는 특성상으로 수비적인 경기 운영과 롱볼 위주의 역습을 가져가고 있는 곳으로 최전방에서의 일선 프루토스 마르티 투 톱 조합을 중심으로 하여서 공격을 전개를 하면서 이선 멜레로가 공수간 연결고리 역할을 맡고 있는데 활약은 미비한 곳입니다. 이번 일정에서의 역시나 역습을 통하고 있는 득점을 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최대 일 득점 이내에 그쳐버릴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이곳은 수비력이 개선이 된 후방에서의 라인입니다. 이번 시즌에서 리그 내 최다 실점 일 위 오십일 실점을 기록을 하면서 처참한 수준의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리그 스물다섯 경기에서 이 승 구 무 십사 패 단 이 승만을 기록을 하는 중이며 실점을 허용을 하지 않은 경기는 단 다섯 차례일 정도로 후방에서의 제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풍부한 경험을 살려서 수비를 이끌고 있는 무스타피의 장기 부상과 베조 라도자 등 주요 후방 자원들의 전력에 대한 누수까지 더해진 상황입니다. 극단적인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으로 실점을 최소화를 노리고 있는데 실점을 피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엘체 리그에서는 십삼 위로 패무승 패승입니다. 레반테 엘체 최근의 흐름이 나쁘지 않은 곳입니다. 리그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단 일 패만을 기록을 하는 중으로 승점에 대한 유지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번 시즌에 있어서 유독 원정에서의 경기에서 약한 모습으로 원정에서는 열세 경기 이 승 삼 무 팔 패로 이 승에 그치면서 원정에 대한 불리가 유독 크게 작용을 하는 팀 중 하나입니다. 다가오고 있는 레반테 리그 이십이 전 역시나 원정에서의 불리를 안고 있는 일정으로 우세 전력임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경기를 펼치는 데에 있어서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이곳은 득점에 대한 생산 능력만큼은 확실합니다. 최전방에서의 이선보의 밀라 투톱 조합이 나름의 시너지를 발휘를 하면서 공격을 이끌고 있는 곳입니다. 장신을 활용을 한 높이 싸움에서의 우위와 주변 자원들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이 더해집니다. 그리고 좋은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는 곳으로 최근에 치르게 된 리그 다섯 경기 세비야 리그 이 위 전을 제외를 하고 있는 모든 경기에서 득점에 성공을 할 만큼 득점에 대한 생산이 충분히 가능한 전력입니다. 극단적인 수비 운영으로 나서고 있는 곳인데 주요 수비 자원들의 전력에서의 누수를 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득점에서 그친다고 해도 이상한 그림은 아닙니다.
이곳은 후방 제어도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곳으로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시도를 하면서 일 차 저지에 나서고 중원 마스카렐 구티 삼선의 역시나 폭이 넓은 활동량을 가져가면서 수리를 할 상황에는 안정감을 더해주기도 합니다. 레반테 엘체 축구 잘 알아보시고 난 후에 좋은 결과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